안녕하세요, 이니 삼촌입니다. 지금 천안, 천안에 아침 아홉 시에 출발을 했는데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니까 일찍 왔는데 지금 딱 두 시간 걸리네요. 지금 천안의 직산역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어, 천안의 동생이 픽업하러 온다고 해서, 근데 열두 시에 온다 그래요. 지금 앞으로 한 사-, 한 사십 분은 직산역 근처에서 시간을 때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저께 뉴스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다 그래가지고 사실, 사실 완전히 사실 바지 내복까지 입고 나왔는데 생각처럼, 어, 근데 전철이 원래 이렇게 뜨겁습니까? 아니, 엉덩이가 뜨거워서 아주 혼났습니다. 아, 그래도 따뜻하게 앉아서 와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또 직산역에서 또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 직산역은 그 시골의 한적한 아주 작은 전철역이에요. 어, 사람이 거의 없어. 굉장히 조용한, 아, 조용한, 음, 전철역이네요. 어, 앞모습 좀 한번 보여드릴까? 어, 아, 지금, 어, 자판기에서 율무차 한 잔 빼가지고 율무차 한 잔 마시면서 잠깐, 음, 음, 갈증 좀 해서 갈증 좀 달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이야, 전철역에서 나오니까 조금 춥네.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완전 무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응. 이게 나와가지고 제가 실내에서는 이런 거 있을 수가 없으니까 모자를 하나 가져왔고, 이제는 실외에 있을 때는 지금 이 상태, 어, 완전 무장해서, 어, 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완전히 따뜻하게 하고 나왔습니다. 따뜻하네. 어, 요 주변 좀 한번 보여드릴까? 어. 네. 어, 그때 처음 보는 버스, 저기 그 스타렉스, 저기 스타렉스가 아니라 스타리아. 저기 이게 이 동네 마을 버스 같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순환 버스, 순환 그런 운행하는 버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주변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저기, 음, 여기 직산역이고요. 음, 음, 여기 그래서 좀 춥긴 하지만, 어, 추위를 피할 곳은 없네. 예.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 이십오 분. 해는 좋은데 공기는 차갑네요.
이제 오는 시간을 이제는 알았으니까 다음부터는 시간을 맞춰가지고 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말해서 좀 공기는, 공기 맛은 좀 틀려. 진짜 공기가 좀 시원한 것 같아요. 뭐 멀리 오지는 않았지만 아주 공기가 좋습니다. 아이고, 천안에서 아주 음, 분주하게 좋아하는 사람 만나다 보니까 영상을 좀 담아보려고 했는데 깜빡 잊고 <laughs> 웃고 떠느냐고 어, 담질 못했어요. 지금 천안에 지금 동생 보고 또 다른 동생 보고, 그러니까 두 어, 다른 동생을 만나고 왔는데, 어, 음, 전에 제가 어, 앨범을 올린 적 있었죠. 거기에 나오는 제 동생이 지금 천안에 있는데, 제 흔히 남자들 세계에서 말하는 그런 저에겐 오른팔 같은 동생을 만나고 오고, 또 두 번째로는 음, 예전에도 또 여수에서 어울렸던 동생이 있었죠. 그 밴드에다도 여수에서 놀다 온 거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같이 즐겁게 놀았던 동생도 이렇게 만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 어, 먼저 제 오른팔 동생을 마치 또 와이프도 같이 와가지고 와이프도 천안에서 같이 만나가지고 셋이서 서로 만나 얘기도 나누고, 근데 또 우연치 않게 또, 음, 또 다른 동생이 굳이 또 난 번거롭게 해주고 싶지 않아 가지고 그냥 먼저 동생 보고 일 보고 전화를 하겠다 했는데, 그 동생이 굳이 어, 형을 픽업하러 온다 그래 가지고 어, 직산역으로 픽업을 하러 와가지고 음, 좀 같이 움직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 저에게는 아주 세상 뭐 소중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동생 중에서는 아주 그냥 가장 음, 소중한 동생이기에 음, 좀 더 시간을 같이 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함이 조금 마음이 좀 아팠고요. 음, 또, 그리고 또, 또 다른 동생하고도 굉장히 또 형이 또 아프다다 보니까 아프다 보니까 동생들의 관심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렇죠. 참 아픈 게 참 미안한 것 같아요. 아프면 미안한 거. 아프면은 아픈 것보다도 미안함이 더 크다는 거를 좀 예전엔 몰랐는데 올해는 좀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다른 동생하고 점심 먹고, 제가 또 저녁 약을 챙겨오질 않기, 않았기 때문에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다시 전철 타고 지금 도착해서 사무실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어, 가만 보면 이천이십사 년 전에도 얘기했지만 아주 완전 꽝이네요. 꽝. 음, 완전 꽝입니다. 지금 이제 내일 모레 이천이십오 년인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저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도 보시고 또 가까운 지인분들에게 모두에게 건강하고 아주 즐거운 일이 지금 아주 왕창 생기기를 바랄 뿐입니다. 저도 좀 요즘 생각을 많은데 내년도에는 더 파이팅 넘치고 더 건강해서 더, 음, 더 잘, 아주 잘 지내는 모습, 제 가족분들께, 제 동생들에게, 친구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아주 제일 먼 거리를 다녀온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좋았어요. 음, 다음에도 또 내년이죠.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내년에 다시 동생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